Drop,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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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Drop to the drop, drop to the drop, drop, drop.
어, 중고나라.
어, 예, 중고나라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그거 뭐지, 뭐지.
예.
명탐정 코난인가?
아, 저 명란젓 코난이요.
아, 명란젓 코난.
예, 명란젓 좋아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laughs> 혹시, 예.
저 옥수수 코스염차.
어디?
응.
아, 잘 지으셨다.
아, 저, 네, 안녕하세요.
옥수수 코스염차. 네네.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많이 춥죠, 날씨?
어, 추워요, 추워요. 일단 뭐 음료 뭐 시키고.
춥네요. 예. 네네, 음료부터 시키시죠.
네.
네네네. 아유, 네네네.
볼까요, 이제? 그 말씀하셨던 톰 브라운 셔츠거든요.
네네.
아유, 구겨졌네.
아, 이거구나.
아, 근데 빨아왔어요.
근데 많이 구겨지긴 했네요.
네, 빨았어요, 빨았어, 빨아왔고.
박음질도 뭐 괜찮고.
네, 이거 시그니처 삼선 딱 돼 있고, 이 체크라서
네네네. 이거 색깔, 이거 뭐 바뀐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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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맞죠? 예.
어떤 옷에 받쳐 입어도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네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맞아요. 이거 체크.
예.
이거 톰 브라운 맞고.
사이즈도 맞는 것 같고. 네네.
정품 맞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랑 아까
네, 말씀하셨던 거 저도 가져왔거든요. 실크로 된 셔츠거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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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 맞아요.
네, 흠집 없고요. 뭐 묻은 거 없어요.
제가 찾던 그 원단 맞아요.
네네. 괜찮네요.
이거 거래 그냥 하시죠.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상점 보니까 그 레어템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런 거 되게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제 상점도 보세요?
네, 봤어요, 봤어요.
그거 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레어템 좋아해요.
네.
마니아적인 성향이 있어갖고 그래가지고 한번 가져봤거든요.
아, 좋네요.
진핑형 아시나?
진핑형이 뭐죠?
아, 시진핑, 시진핑. 그 중국 주석.
오, 아, 예, 예, 예. 오, 예, 예, 예.
예, 예, 대통령, 예.
아, 저 진핑형 해가지고, 네.
그 시진핑 그 중국에서 제가 직접 받아온 그 사인이 여기 있거든요. 예.
시진핑 사인이에요, 이게? 아니, 한글이네요?
그런 표정 지으세요?
아니, 이제 의심은 되죠.
의심이요?
예, 의심은 될 수밖에 없죠. 한글인데.
이거 보세요. TO.
옥수수 코스염.
그잖아요.
아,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의심이 많아가지고 진짜 죄송해요. 아, 근데 진짜 귀한 건데, 이거.
귀한 거예요, 이거.
핑도 이응을 합으로 센스 있다.
그래서 레어예요.
예. 저도 그래도 좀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빌보드 1위 우리나라 그 bts 방탄소년단 아세요?
보여주세요. 예? 예. 알죠?
그분들 콘서트 할 때 뉴욕에서 콘서트 한번 했었거든요.
예. 예, 알죠.
그때 1부에서 2부 넘어갈 때 그때 썼던 공기요.
예.
콘서트 안에 있던 공기. 콘서트 1부, 2부 넘어가는 그 순간에 그 공기를 제가 담은 거거든요. 이거 완전 레어예요. 왜요?
공기요?
공기잖아요.
어,
공기는 색깔이 없어요.
어,
근데 진짜 담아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었을 때 그때 막 호흡 거칠잖아요. 더 담아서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음. 재테크로도 가능할 것 같고.
있죠.
그죠, 그죠.
왜냐면 지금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주식이죠, 주식.
네, 좋습니다. 아, 조심히 다루세요.
오, bts, bts.
네네. 네네네.
공기.
공기 빠시면 이거 충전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조심히 다루셔야 돼요.
네네네네. 와, bts.
네네. 아, 근데 저도 진짜 좋은 거 얻었다.
세상에.
네. 시진핑.
이거.
그거 혹시 아시나?
뭐요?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그거 많이 들었던 얘긴데? 한석봉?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
한석봉 어머님이 그때, 네, 어머님이 불을 끄고 썰었던 이 가래떡이거든요.
예. 한석봉 어머님이요? 예. 예. 이게 막 그 한석봉 어머님 불을 끄고 막 떡을 썰었던 그 가래떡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 떡이에요. 네.
많이 삐뚤빼뚤한데요?
아, 그게 밤에 썰으셔가지고 이제 노안도 오셨고 이게 리드미컬하게 썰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아마.
네. 네. 아, 그러네요. 이제 막 가져온 떡 아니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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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진짜 떡이에요.
아, 진짜요. 이거는
bts 그 공기 닮은 그 봉지랑 아, 떡인지, 예, 떡이어서.
계속 막 쪼물딱 하지 마시고. 예.
요새 그 가짜사나이 아시죠?
가짜사나요? 알죠, 알죠.
예전에, 예, 한창 핫했잖아요.
네네.
그 피지컬갤러리 김계란 씨.
네네. 김계란 씨요?
예, 팬이죠.
완전 팬이에요.
저도 진짜 팬이거든요.
네. 김계란 씨 완전 좋아요.
아, 근데 이건 제가 원래 제가 보관만 하려고 했던 거라.
예. 와.
아, 이거 김계란 씨 피규어예요, 피규어. <laughs> 김, 김, 김계란 씨.
왜 웃으세요?
아, 계속 좋은 일 있어서 그런 거예요. 행복해요, 저 지금 요새. 예.
이거 그냥 계란 아니에요?
예? 보세요. 선글라스 꼈잖아요. 피규어는 디테일이에요.
이걸 지금 피규어라고 가지고 오신 거예요?
진짜 디테일한 거거든요.
네.
예, 보면은 선글라스가 비치면 눈동자까지 나와요. 그쵸? 괜찮지 않아요? 예, 그리고 뭔가 이렇게 더 튼튼하기도 하고요.
저기 그러네요. 네. 어머.
잠깐만. 괜찮네.
어떡해요?
아, 근데 제가 또 피규어가 헤드만 또 조립할 수 있어가지고요.
네. 또 있어요?
예, 예, 피규어 두 개 또 있어요.
아, 뭐 리필 뭐 그런 거예요?
예, 예. 어차피 저만 갖고 있는 거라서 제가 딱 두 개 있거든요.
아, 헤드만.
저한테 예, 헤드만 교체할 수 있는 거라서.
아, 이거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 거구나.
네네네.
아, 그럼 이거 깨진 거는 이거.
깨진 거는 필요 없어요. 예, 예. 이거 똑같잖아요.
아, 똑같네 진짜?
예, 똑같아요.
계란, 와, 피규어.
예, 예. 네네네.
이거 할래요, 저.
오케이. 저도 좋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조심히 다뤄주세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 이거 이제 하나밖에 안 남은 거예요. 하나 깨졌기 때문에.
그 혹시 그 옛날 음반이나 레코드 같은 것도 저는 모으거든요?
네네. 뭐요? 아, 그 음원 모으세요? 옛날 음원?
네, 옛날 음원이요.
예, 저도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 음원 중에 제가 갖고 있는 음원 그가 뭐냐면은 세계 2차 대전.
네. 네네네. 세계 2차 대전.
네.
되게 옛날 건데.
예, 그 세계 2차 대전 그 당시에 총 쏘고 막 폭탄 터지고 수류탄 막 빵빵 터지고 그 당시 현장음 있죠.
전쟁 진짜 실제 현장음이에요?
그 현장음. 이런 거 관심 있으실 것 같아갖고 들어보실래요?
전 무조건 있어요. 예, 예.
I can't build there. I can't believe they put me in one of these things. SCV good to go, sir.
갑자기 SCV 뭐가 나온대요?
이거 진짜 레어거든요.
근데 이게 2차 대전이라는 그게 명확하지 않지 않나요, 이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 2차 대전 미국이지? 아, 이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거든요. 저만 갖고 있는, 이건 진짜 저만 갖고 있어요.
뭔데요?
2002년도에 그 할리우드 배우 알죠?
네.
탐 크루즈.
미션 임파서블이요?
네, 미션 임파서블 탐 크루즈요.
알죠?
그분이 서울에 방한을 했거든요.
네.
금요일 날 홍대 입구에서 12시 넘었을 때 택시 잡는 그 음성 제가 갖고 있어요.
네? 왜요?
금요일 날 이렇게 홍대에서 홍대 입구에서 그 택시를 잡는 톰 크루즈의 음성을 갖고 계신 거예요.
네. 홍대 입구. 네. 홍대 입구에 그, 예. 아, 진짜예요. 아, <laughs> 그렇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진짜 이거 저만 갖고 있는 건데 이건 안 팔 수도 있어요. 일단 들려드리고 괜찮으면 교환을 하시고.
왜, 아니 제가 들어봐야죠.
예, 예.
일단.
급하발 타요? 안 가요. 왜 안 가? 승차 거부?
이제 금요일에서 승차업을 좀 당했어요. 톰 크루즈도.
뭐, 아니, 왜 웃으세요?
예?
왜 웃으세요?
황당하잖아요. 아니 어떻게 톰 크루즈를 어떻게 승차업을 할 수 있죠?
황당하죠.
예. 그게 더 이거 맞잖아요. 목소리도 톰 크루즈고.
아, 황당한데.
근데 왜 의심하시는 것 같은데 왜?
아, 근데 솔직히 사장님 이게, 아, 죄송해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음성을만 듣고서는 이게 진짜 탐 크루즈인지 누가 압니까, 솔직히.
다 들려드리지 않았잖아요.
아, 있어요?
끝이 있잖아요. 있어요. 제가 중간에 끊었잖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봐봐요.
탐 크루즈야.
맞죠? 맞죠? 자기 탐 크루즈라고 얘기하는 거 맞죠?
나 탐 크루즈야.
완전 달라요. 한국 사람은 이 음성 안 나와요.
아, 오맹란인데.
달라요.
아, 다르구나.
예.
예.
어떻게 그럼 뭐.
이메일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릴 거고 이것도 바로요?
예. 예, 저는 이거 그냥 바로 가져가세요, 대신. 예.
아, 그래요, 그래, 좋아요, 좋아요.
근데 확실히 주셔야 돼요, 원본.
아, 주죠. 확실히 그런 건 확실하고 뭔가 그 레어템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갖고 다음 주에 한번 또 뵐까요, 그냥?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다음 주에도 한번 더 그러면 하시죠.
예, 예, 그러시죠, 그러시죠.
그럼 여기까지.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갈게요.
네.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가져가셔야죠.
예.
네네. 김계란 잘 챙겨주시고.
이렇게.